이번 영상 위치는 여기고요. 지금 보면은 뛰어다니네. 저 녀석과 대화를 진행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칠십사 번 미션 딜리버리 패닉. 참고로 숙달의씨는 포켓몬 기술, 기술 플러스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데, 이거는 어디서 쓰냐면 혹시 모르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되는데, 보시면 아, 저스티스회 도장이라고 여기 있어요. 여기 가서 여기서 그 엔피씨 있는데 코타네였나? 코타네 있잖아요. 숙달의씨로 포켓몬이 있는 기술을 기술 플러스로 쓸 수 있게 하, 하기 때문에 이 녀석에게 부탁을 하면 되고요.